이 나이가 들어갈수록 피부의 탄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주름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피부 하나만큼은 자신 있다고 했던 사람도 세월 앞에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예전에는 백옥 같은 피부였는데 어느새부턴가 기미와 잡티는 물론 이 점과 검버섯은 옵션으로 생겨납니다. 그런데 이 많은 피부 질환 중에서도 유독 신경을 많이 거슬리게 하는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쥐젖입니다. 연성 섬유종이라고 하는데요. 이 쥐젖은 눈에 안 보이는 곳보다는 이 목처럼 누가 봐도 딱 보이는 곳에 자라납니다. 그런데 하나 정도만 나면 어찌저찌 병원에 가서 시술로 간단히 제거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한 개로 시작해서 막 번져나갑니다. 하지만 집에서 돈 안 들이고 간단하게 싹 제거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방법 오늘 건강민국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출발! 시청자 선생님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건강정보의 모든 것 건강민국입니다. 이 한 해 한 해 세월이 흘러갈수록 신체 노화와 함께 피부 노화 또한 점점 더 가속도를 냅니다. 이 나이의 숫자가 한 살 한 살 더해지는 것도 너무나 서글픈데 점점 푸석해지고 생기마저 잃어가는 내 얼굴을 볼 때마다 속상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워낙 피부가 타고나신 분들이나 이 나이에 비해 젊어 보이는 동안인 사람들을 보면 괜히 질투납니다. 이 노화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자연스럽게 발생되는 노화와 두 번째는 자외선 노출과 활성산소 증가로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보기도 징그럽고 싫지만 이름도 들을수록 뭔가 이상한 이 쥐젖은 왜 생길까요? 쥐젖이 생기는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이 대부분 각질이 쌓여서 생기는 것과 이 노화가 주요 원인이라고 하는데요. 다만 의심이 되는 것은 이 노화를 비롯해 비만이나 당뇨일 때 발생하는 빈도가 많다고 합니다. 특히 임산부의 경우에 갑자기 찌는 살 때문에 생긴다고는 하지만 그것 또한 개인차가 있다고 합니다. 쥐젖은 빠르면 40대 초반부터도 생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은 나이 상관없이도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쥐젖은 목뿐만 아니라 이 눈꺼풀, 겨드랑이, 또 이게 사타구니 등등 온몸 곳곳에 나는데요. 특히 이 쥐젖이 나는 자리는 대부분 주름이 잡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이 쥐젖이 한번 생기기 시작하면 이 하루가 다르게 주변으로 영역 확장을 해나가기 시작하는데요. 대부분 처음에는 이 쥐젖이 혹시 균을 옮기는 피부병 아닌가 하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전문가들은 쥐젖은 양성 종양으로 이 바이러스성 감염에 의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염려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다만 가족력이 있어 유전될 수는 있다고 합니다. 자기가 어쨌든 그래도 늘 볼 때마다 이 신경이 쓰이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데요. 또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것이 또 쥐젖과 상당히 비슷한 모습을 가진 피부 질환도 있습니다.
바로 편평사마귀와 비립종인데요. 보통 편평사마귀는 표면이 평평하고 여드름처럼 물집이 잡히는데 이것 또한 여러 개가 순식간에 생기면서 번지는 성향이 이 쥐젖과 비슷해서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또 이 비립종인 경우에는 이 눈 주변에 아주 작은 개구리알처럼 이 오돌토돌하게 나며 이 노란색 각질이 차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예외로 어린이에게 쥐젖이 자라는 경우 피부암과 관련된 희귀한 유전적 상태인 모반 기저세포암의 징후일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셔야 합니다. 쥐젖이 나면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여드름처럼 짜보기도 하고 손톱으로 뜯어도 보고 이 손톱깎이나 쪽집게를 이용해서 이 쥐젖을 없애보겠다고 이 거울 앞에 앉아서 이 눈알이 빠지도록 집중해보지만 생각처럼 잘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으로 쥐젖을 절대 떼어내면 안 된다고 의사들은 이야기하는데요. 왜냐? 피부에 상처가 생기면 이 세균이 침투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물론 병원에 가서 제거를 하면 좋겠지만 이 피부에 뭐 하나 생겼다고 일일이 매번 병원 가서 치료하게 되면 비용도 만만치 않기도 하지만 뭐 큰 병에 걸린 것도 아닌데 굳이 그렇게 돈 들여가면서 해야겠나 싶다 보니 그냥 집에서 2판 4판 이 방법 저 방법으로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서 실제로도 병원 안 가고 집에서 점을 뺐다, 또 직접 기미를 없앴다, 10년간 병원에서도 치료가 안 되었던 악성 여드름이 집에서 치료가 되어서 완치되었다는 사례도 심심치 않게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람마다 이 쥐젖의 상태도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이 레이저 치료 또한 방법도 다양한데요. 그럼 집에서 간단하게 이 쥐젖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일까요? 이 비싼 돈 들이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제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다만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 셀프로 집에서 제거하시게 되면 이 상처가 생겨서 이 세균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반드시 알고 꼭 주의하셔야만 합니다. 자, 일단 준비하실 것은 사과식초와 솜, 그리고 밴드 이 세 가지인데요. 이 사과식초를 사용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식초의 산성 성분이 피부 조직을 파괴하는 작용을 하기 때문인데요. 특히 일반 식초에 비해 이 사과식초가 쥐젖 제거에 효과가 더욱더 좋다고 합니다. 우선 쥐젖이 있는 부위를 깨끗이 닦아 소독한 후에 잘 건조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사과식초를 솜에 적셔서 이 쥐젖 위에 올려놓은 후에 밴드로 잘 고정시켜주고 나서 15분 정도 유지해주시는 것을 하루 2번 내지 3번 정도, 3, 4일 정도 반복해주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처음에 쥐젖이 검은색으로 변한 뒤에 며칠 후면 말라서 자연스럽게 떨어집니다. 이때 피부가 많이 예민하고 연약하신 분들은 테이프를 몸에서 떼어낼 때 따갑거나 아프실 수가 있기도 하고, 또 눈 주변일 경우에는 이 식초가 눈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가급적 솜에 식초를 아주 적당히만 묻혀주세요. 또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이 사과 식초와 밀가루를 1대1 비율로 해서 너무 걸쭉해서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 반죽해줍니다. 그런 다음 면봉에 살짝 묻혀서 이 점이나 쥐젖의 크기 정도로만 딱 이렇게 탁 이렇게 붙여주시고 약 2시간 정도 지나면 이 밀가루가 마르는데요. 네, 이렇게 며칠 반복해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절대로 딱지를 억지로 떼어내시면 흉터가 생길 수 있으니 자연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이 딱지가 떨어진 후에는 이 소독을 잘 해주시고 이 세균에 감염되지 않도록 이 항생 연고를 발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알려드린 이런 방법은 자칫 피부에 흉터가 생기거나 이 세균에 감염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또한 효과에 대해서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사람마다 피부 상태가 다 다르듯이 이 드라마틱하게 제거가 안 될 수도 있을 뿐더러 부작용의 위험 또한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이 병원에 가서 제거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 쥐젖도 노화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 평소 자외선 차단에 신경을 써주시고요. 이 항산화제나 비타민이 많이 포함된 식품을 꾸준히 섭취해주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렇게 쥐젖은 특별한 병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냥 놔둬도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늘 신경 쓰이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돈이 좀 들더라도 병원에 가셔서 제거하시는 것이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제거하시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이름만 들어도 뭔가 부대끼는 이 쥐젖 깨끗하게 싹 없앨 수 있습니다. 이상 건강한 대한민국 건강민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Mm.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